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이 세상을 잘 살다간 동화작가 권정생, 권정생 선생님, 제가 아주 존경하는 작가입니다. 그의 산문집 우리들의 하느님에서 이렇게 글을 적어두고 그분은 떠났습니다. 내가 만약 교회를 세운다면 뾰족탑에 십자가도 없애고 오두막같이 조촐한 집을 짓고 싶다. 교회 간판은 물론 안 붙이고 강당 같은 거추장스러운 것도 없애겠다. 의자가 없이도 그냥 맨마룻 바닥이면 된다. 그곳에 여럿이 둘러앉아 세상살이 얘기도 하고 성경책 얘기도 하고 가끔은 절간의 스님을 모셔다가 부처님 말씀도 듣고 점쟁이 할머니를 모셔와서 궁금한 것도 물어보겠다. 단오날이면 돼지도 잡고 막걸리도 담그고 해서 함께 춤추고 놀기도 하고 그래서 어려운 일, 궂은 일도 서로 도와가며 사는 그런 교회를 세우고 싶다. 그러면서 권정생 선생님은 추운 겨울날 캄캄한 새벽에 종줄을 잡아당기며 유난히 빛나는 별빛을 바라보는, 바라보는 때를 상기합니다. 오십육 세에 돌아가신 저희 아버님 또한 그 시골 초가집 교회의 종지기 역할을 하셨더랬습니다. 권정생 작가는 소박하고 아름답고 거룩했던 새벽기도 장면도 그리움으로 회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교회가 이렇게 냉랭하게 된 까닭을 물질이 풍성해져서 몸으로 봉사하고 마음으로 정을 나누는 일이 적어졌기 때문이 아닌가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를 믿는 이유를 천구백구십삼 년 새가정이라는 잡지에 기고한 글에서 밝혔는데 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교회에 나가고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가 사랑했던 들꽃 한 송이를 나도 사랑하고 싶고 그가 아끼던 새 한 마리를 나도 아끼며 살고 싶기 때문이다. 구태여 큰 소리로 외치며 전하는 복음이 아니라 바로 지금 내 곁에 함께 있는 가련한 목숨끼리 다독이며 살아가고 싶을 뿐이다. 슬플 때 함께 슬픈 노래 부르고 기쁠 때 함께 기쁜 노래 부르면 그것이 찬송이 되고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되는 것이다. 구하기 전에 하느님은 우리에게 모든 걸 주셨다. 푸른 하늘과 해와 달과 별과 철마다 피고 지는 꽃과 나무와 열매들, 아름답게 우는 새소리, 시원한 바람과 깨끗한 물과 그리고 이웃을 주셨다. 검은색과 흰색과 노란색의 사람들이 서로 바라보며 웃으며 살라고 이 땅 위에 각자의 자리를 마련해 주셨다. 거기서 땀 흘려 일하며 살아가는 것만이 우리들의 몫이다. 더는 무엇을 달라고 큰 소리 외치며 기도할 이유가 없다. 그렇게 살 만큼 살다가 죽으면 되는 것이다.
그게 바로 하늘나라며 인간들이 영원히 살아갈 바른 삶이다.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흉측한 것이더라도 하느님 보시기엔 아름답기에 만드신 것이다. 이 세상을 인간의 눈으로만 보지 말고 하늘의 뜻을 생각하며 살면 우리들의 세상은 훨씬 아름다워질 것이다. 감사합니다.